서울에서 출퇴근하는 직장인의 수는 하루에 약 이백구십만 명입니다. 그중 수도권에서 서울로 출퇴근하는 분들의 평균 출근 시간은 팔십 분이죠. 그 말은 한 달에 오십육 시간, 일 년에 육백칠십 시간을 전철이나 버스 안에서 보내야 한다는 뜻이고요. 그래서 대한민국 평균 직장인의 삶을 알아보기 위해 지금부터 제가 직접 왕복 네 시간 동안 출퇴근을 해볼 겁니다.
아홉 시까지 출근하려면 일곱 시에는 버스를 타야 돼서 얼른 씻고 나가겠습니다. 이제 일곱 시 십오 분 전이고 여기서 십 분 정도 걸어서 정류장까지 가야 됩니다. 안녕하세요. 이제 이 버스 타고 강남역까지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가면 됩니다. 근데 기다리다가 진짜 귀때기 어는 줄 알았어요. 네. 안녕하세요. 이제 강남역에서 사당까지 십 분 정도 전철 타고 가야 됩니다.
환승입니다. 환승입니다.
사무실 등록하느라 조금 늦었는데 아홉 시 정각에 딱 도착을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이 사무실에서 일을 하면 되는 건데 출근하는 데만 두 시간 걸리니까 쉽지가 않네요. 확실히 새벽에 일어나서 출근하니까 커피 안 마시면 도저히 일을 못할 것 같아요. 아침에도 계속 사실 졸았어요.
점심을 먹고 나서 다시 작업을 하다 보니 어느새 퇴근 시간이 다가왔습니다.
출근할 때는 제가 워낙에 일찍 나와서 버스나 지하철이 한산했는데 지금은 다들 퇴근하는 시간이라 좀 걱정이네요.
아니나 다를까 사당에서 강남역에 도착하자마자 사람이 굉장히 많아지더라고요. 그래도 운이 좋게 제가 타야 하는 버스가 바로 도착을 했습니다. 물론 자리가 없어서 놓쳤지만요.
다음 버스가 오 분밖에 안 남아서 이번엔 탈 수 있을 것 같아요.
이 버스 정류장이 바닥에 어떤 노선이 정차하는지 안 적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자기가 타야 하는 버스가 들어오면 무작정 뛰어가서 줄을 서야 됩니다. 근데 제가 집에 가고 싶은 마음이 다른 분들에 비해서 부족했는지 이번 차도 결국 놓쳤습니다. 그것도 눈 앞에서요.
없어요?
그래도 다음에는 죽기 살기로 뛰어가서 줄을 서보니까 세 번째 만에 드디어 집에 가는 버스를 탔습니다. 근데 집 앞에 도착하니까 어느덧 퇴근한 지 두 시간 반이 지났더라고요.
이제 십 분만 더 가면 진짜 퇴근입니다.
막상 집에만 도착하면 마냥 행복할 줄 알았는데 와서 씻고 밥 먹고 설거지를 하다가 핸드폰을 조금 하니까 어느덧 열한 시가 됐더라고요. 그래서 현타가 좀 왔어요.
지금 자야 일곱 시간이라도 자는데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 벌써 시간이 이러니까 억울해서 못 자겠어요. 쇼츠 조금만 보다 자야겠다.
다음 날도 아침 일곱 시에 집에서 광역버스를 타고 강남에 도착한 뒤 오후 여섯 시까지 일을 하다가 이날은 전철을 타고 집에 돌아왔습니다. 이제 이틀밖에 안 됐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진짜 힘듭니다. 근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하루에 왕복 세네 시간씩 출퇴근을 하면서 살고 계신 거잖아요. 그래서 다른 직장인분들은 이런 삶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좀 궁금해서 타임레프트라는 어플을 통해서 식사 자리를 좀 가져보려고 합니다. 이게 어플 안에서 선호하는 언어, 지역, 메뉴를 고르면은 신청자들에 한해서 알아서 랜덤으로 매칭을 시켜주더라고요. 새로운 친구를 사귀고는 싶은데 모임에 들어가기 부담될 때 이용하기 좋은 것 같아요. 실제로 저도 지난 영상에서 같이 여행을 갔던 친구들도 이 어플을 통해서 만났습니다. 이제 도착해서 가고 있는데 제가 버스에 카메라를 두고 내려서 오늘은 핸드폰으로 촬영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저 지금 그 직장인분들이 서울에 일이 많으니까 출퇴근 엄청 길게 하시잖아요. 한 시간, 한 시간 반? 하루에 왕복 막 세네 시간이고 그런 거를 좀 제가 체험하면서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이미 이틀 동안 왕복 네 시간 동안 하고 오늘은 이렇게 좀 다른 분들 얘기도 듣고 싶어가지고. 고맙습니다. 일 끝나고 친구랑 막 시간 갖기는 좀 힘들죠. 오늘같이 회사 끝나고 밥 먹고 싶은데 누가 야근하는지도 모르고 그래서 이거 궁금해서 왔거든요.
음. 어, 그죠, 그죠. 어, 맞아, 맞아.
직접 해보니까 집 가면은 만날 힘도 없고 사실은 일을 해야지.
음. 그러니까 오늘도 고민했어. 아, 이게 맞나? 막 <laughs> 집에 가야 될 것 같은데.
옛날에 회사 다닐 때는 수원에 있었는데 자취를 했거든요.
어,
그래서 이렇게 빡빡한지 몰랐어요, 출퇴근길이.
아, 그죠, 그죠, 그죠. 자취하면 모르죠.
그거를 이제 많은 분들이 하고 계시니까.
그쵸, 그쵸. 무조건, 어쨌든 뭐 버스든 지하철이든 타야 되니까.
서울 살아도 한 삼, 사십 분은 걸리죠.
그쵸, 그쵸. 아무리 가까워도 집에서 나와서 버스를 타고 도착해서 걷고 이것까지 합치면은 그래도 한 시간 잡아야 되는 것 같아요.
저는 못하겠어요, 솔직히.
그냥 익숙해지면 그냥 그런 거 같다. <laughs> 힘들긴 해.
다들 대단하신 것 같아요.
음, 아유, 돈 벌어야 되니까.
이날 모임에 총 여섯 분이 나오셨고 이 차까지 가서 다양한 얘기들을 했는데 아쉽게도 제가 카메라가 없어서 담지는 못했습니다. 다음 날은 실제로 경기도에서 서울까지 출퇴근하고 있는 제 친구의 하루를 담아보려고 아침 일찍 인천에 왔습니다. 여기서 한 시간 정도 타고 가야 된다고?
지하철로만 한 1시간 정도 탈걸? 조금 빨리 가면 안 돼? 나 좀 불안해.
가야 된다고? 이거 못하면 늦어?
이거 못하면 좀 여유가 사라지지. 가기 전에 커피도 픽업하고 그러고 싶은데.
여긴 사람 많이 없네.
응, 그리고 방금 급행 하나 가서 보여.
몇 시에 일어나냐?
나 여섯 시 반?
여섯 시 반. 한 시간 준비, 한 오십 분 준비하고.
나 아는 분들 중에는 출퇴근하는데 왕복 네 시간 걸리고 그런 분도 있었어.
내가 여태까지 그렇게 했잖아. 못하겠더라고. 집 가면 진짜 너무 지쳐가지고.
사람 없어서 앉아서는 갈 수 있을 줄 알았는데.
큰 꿈을 꾸시네.
어?
큰 꿈을 꿔 아주. 만약에 앉고 싶으면은 저 앞에 가서 서면은 좀 가능성이 있어.
계속 기다리면?
음, 근데 계속 설렘을 갖고 눈치를 봐야 돼서 피곤해.
참고로 이 친구는 제 대학교 동문이고 이름은 진주입니다. 현재 동암에서 종각까지 출퇴근을 하고 있고요. 처음에는 공간이 여유로워서 탈만했는데 확실히 서울에 가까워질수록 사람이 늘어나니까 나중에는 가만히 서 있기도 힘들었어요. 이 친구도 피곤했는지 커피를 미리 예약해놓고 서서 졸면서 가더라고요. 여기서 얼마나 걸어가야 되는데?
십 분?
십 분을 또 걸어간다고?
어. 야, 십 분이면 양호한 거지.
얼마나 남았는데?
앞에 한 아홉 명?
<laughs> 못 마셔?
봐야 돼. 막 오십 몇 분 됐는데도 안 나오면은
커피 못 먹고 가야 돼?
어,
K 직장인 빡빡하다.
돈이 쉽게 벌리는 줄 알아?
미리 예약해놓고도 못 마실 수도 있네. 야, 얼어 죽겠는데 아메리카노를 마셔?
직장인은 아주.
뭔, 뭔 소린데 그게. 가. 좀 이따 오자. 이후에 같이 점심을 먹고 친구가 회사에 가서 제 얘기를 했는데 감사하게 초대를 해주셔서 빵을 먹으면서 수다를 떨다가 같이 퇴근을 했습니다. 여섯 시가 다 돼서 퇴근을 하는데 갈 때는 집에 조금 더 일찍 간다고 급행으로 중간에 갈아탄답니다. 몇 분 더 빠르다고? 갈아타면?
그래도 한 십몇 분은 빠르지.
십몇 분?
너 십몇 분이 얼마나 소중한지 모르지.
아, 근데 퇴근길은 진짜 다들 너무 열심히 하, 가셔가지고
정말. 다들 집에 빨리 가야지.
그래서 첫날에 버스 두 개 놓쳤다니까.
출근은 그래도 살짝 그냥 지각만 안 하면 되니까.
퇴근은 거의 다 똑같은 시간에 하시니까.
그치? 근데 그래도 옛날보다는 요즘 탄력근무제 그런 거 많아져서 옛날보다는 좀 낫지.
이게 당연한 소리긴 한데 해 뜨기 전에 출근을 했다가 해 지고 다시 어두울 때 퇴근을 하니까 뭔가 좀 기분이 이상하더라고요. 어쨌든 저희는 중간에 급행으로 갈아타려고 용산역에 잠깐 멈췄습니다.
아니, 여기 따로 올라가야 돼.
올라가야 된다고?
어, 올라가서 아예 딴 데 먹어.
그렇게까지 해야 돼? 알았어, 알았어. 집에 가는 게 소중하다고? 전철 못 탄 적도 있어?
응. 한 두 번? 많을 땐 두 번 정도 보내고 그냥.
두 번을 보냈다고?
나 옛날에 옛날 회사 한 구로쯤에 있었거든?
응.
그럼 거기는 이미 신도림에서 차가 다 차서 온단 말이야.
응.
그럼 줄을 막 저기까지 서 있으면은 두 번 끊고 그 다음에 겨우 타지.
다행히 집으로 돌아오는 전철에는 빈자리가 좀 있어서 친구도 앉아서 오고 저도 부족한 잠을 좀 잤습니다. 내가 오늘 출근하려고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막 너한테 힘들다 이랬잖아.
응.
유튜브가 맨날 출근 시간 바뀌어서 힘든 거거든.
음, 그렇겠네.
근데 이번에 이거 출퇴근 해보고 유튜브 열심히 하려고. <laughs> 매일 이렇게 할 자신이 없어. 그 너무 그 내 생활이
그지. 진짜 야근 조금이라도 하면은 그냥 그날은 일하고 집에서 씻고 밥 먹고 자야 돼.
음.
집 문을 나서서 하루 종일 사람들이랑 같이 있어. 지하철도 그렇고 회사도 그렇고 밥 먹을 때도 그렇고.
진이 빠져 그게.
음.
나는 그러니까 쉬운 게 없는 것 같아. 나는 영상 찍을 때 외로워가지고 죽을라 그러거든.
음. 왜 외로워?
그- 그런 게 크지. 공감 못 받는 게.
음.
주변에 만나서 유튜브 얘기할 사람이 없으니까. 평일엔 집 가면 뭐해?
씻고 밥 먹고 티비나 책 볼 거 있으면 보고.
책은 좀 아니지.
내가 원래 출근할 때 책 보거든? 자리 안.
가. 현재 시간은 열 시 반이고 집에 돌아오자마자 씻고 나왔습니다. 왕복 네 시간 정도 출퇴근을 하면서 평범한 직장인분들의 삶을 한번 체험해봤는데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진짜 훨씬 힘들었습니다. 이번에 잠깐 다른 분들처럼 출퇴근을 해보니까 와, 저는 정말 편하게 일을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저는 항상 혼자 일을 하다 보니까 외로운 부분도 많았는데 이번에 많은 분들이랑 출퇴근을 하면서 같이 일을 한다고 생각을 하니까 알게 모르게 제 스스로 위로를 많이 받은 것 같습니다. 각자의 이유로 힘들어도 묵묵히 출근하시는 직장인분들이 많으신데 이제 주말 잘 쉬시고 다시 힘 얻으셔서 또 열심히 출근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. 화이팅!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 여기까지.